안녕하세요. 지금 엘리시아 1차 신축 현장 건너편에 와서 사진을 찍고 있거든요. 좀 늘려보겠습니다. 바로 옆에는 신혼리브엘, 재작년에 제가 분양했던 신혼리브엘이 있고요. 그리고 작년에 분양했던 신세계 빌리브가 옆에 있고, 그 밑으로는 검은색은 화양동 성당이 완성이 됐고요. 그 밑에 바로 어린이대공원역입니다. 어린이대공원역 3번 출구에서 저희 엘리시아 1차까지 올라오는 시간이 한 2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 그리고 대로변 뒤편이라 또 창문을 열어놔도 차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요. 그거를 더 중시하시는, 공부하시는 건대 세종대생들이 많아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신혼이브엘도 지금 공실이 하나도 없고요. 이쪽으로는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. 건대 화양동 엘리시아 1차 분양 홍보관 구경하러 오세요.